사미라는 슈리마 사막의 동쪽 끝에 위치한 아마크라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고 때로는 속이고 놀라게 만드는 거리 공연사였죠. 그런 공연사의 일은 사미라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었지만 부모님은 사미라가 조금 더 안정된 삶을 살길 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미라의 14번째 생일날 무기를 든 낯선 이들이 아마크라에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고대의 마법사 제라스를 섬기는 이들로 제라스의 이름을 외치며 아마크라를 피로 물들였습니다. 사미라는 극도의 분노를 느끼게 되죠. 마을을 박살낸 그들을 향한 분노가 아닌 두려움을 느끼고 숨어버린 자기 자신을 향한 분노를 말입니다.
제라스, 너희 종족들이 내 고향을 파멸시켰지. 자, 이제 네 차례다.
살아남은 피난민들을 받아준 곳은 벨준이라는 항구도시였습니다. 녹서스의 통치를 받고 있는 곳이었죠. 다른 피난민들이 조용하고 편안한 삶을 꾸려갈 때 그녀는 다른 곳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눈길을 끈 것은 바로 녹서스 부대의 징집 소식이었죠. 몸을 쓰는 일이 익숙한 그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운동신경과 전투 능력을 보였지만 규율에 익숙하지 못하고 너무나 무모했던 그녀를 지휘관들은 꺼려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용맹함을 높게 산 인다리라는 지휘관은 그녀에게 자신의 부대에 들어올 것을 제안했습니다.
인다리는 위대한 지휘관이었지. 총 쏘는 법도 가르쳐줬는데. <laughs> 끝장내는 건 나 혼자 깨우쳤지만.
여러 임무에 파견되어 아슬아슬한 전투 속에 몸을 던지게 된 그녀는 어느 날 분리주의자들의 봉기를 저지하는 임무에 파견되게 되죠. 적들의 거점을 찾아 지도자를 발견한 그 순간 요새가 폭발했습니다. 폭발에 휘말린 사미라는 한쪽 눈을 잃게 되었죠. 하지만 그녀는 두려움을 느끼지도 좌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곧장 일어나 다리를 크게 다친 인다리를 구해냈죠.
잊고 싶은 과거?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
이번 실패로 인해 크게 좌절한 인다리. 그녀는 생존자들이 돌아오자 부대를 해산시켰습니다. 해산 명령을 받은 사미라는 벨준으로 돌아왔지만 그곳에서의 삶을 그녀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벨준에서의 삶이 너무나 지루했던 그녀는 다시 한번 인다리를 찾았습니다. 사미라는 녹서스의 수도로 돌아와 인다리를 찾았고 그녀에게 다시 한번 뭉쳐 용병일을 찾아줄 것을 제안했죠. 인다리는 자신의 병사였던 사미라를 홀로 싸움터에 내보내야 했기 때문에 그다지 내키진 않았지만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자, 다들 여기 주목! <laughs> 사미라님이 돌아오셨다!
인다리의 걱정과는 달리 그녀는 맨손으로 화공 남작을 때려눕히고 빌지워터 습격에서 혼자 살아남는 등 어떠한 임무라도 완수하였습니다.
뒤돌아보지 말랬지! 느리잖아! 여기야! 하하하! 난 이제 시작인데 말이야!
이제 사미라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 어떤 도전이라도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고 몸을 던질 것입니다.
다리우스, 스웨인. <laughs> 그게 누구든 신경 안 써. 난 내가 알아서 하니까.